오늘 말씀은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그 찬란했던 앗수르 제국이 신흥 강국이었던 바벨론에게 정복당하기 직전이었습니다. 비씨 육백십이 년에 메대와 바벨론 연합국에 의해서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가 함락됩니다. 앗수르는 유프라테스강 어귀에 있는 갈그미스까지 쫓겨와 있었습니다. 이 갈그미스 전투에 지면 앗수르는 이제 바벨론에게 패망이었습니다. 해서 앗수르는 애굽왕 느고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애굽왕 느고는 앗수르를 돕는다는 명분도 있었지만 바벨론의 남하를 막아내지 못하면 애굽까지 바벨론에게 정복당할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 최후의 격전지 갈그미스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애굽왕 느고가 갈그미스로 가려면 이스라엘 땅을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러자 요시야가 이 애굽왕 느고의 군대를 머깃도라는 곳에서 막아선 것입니다. 요시야 왕이 애굽의 느고왕 군대를 머깃도에서 막아선 데는 대단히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앗수르는 같은 민족인 북이스라엘을 패망시켰고요. 남유다도 얼마나 많이 침공을 하고 괴롭혔는지 모릅니다. 만일 여기서 앗수르가 애굽 군대의 도움을 받아 다시 살아난다면 남유다로서는 또다시 고통을 당해야 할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애굽왕 느고가 하는 말입니다. 이십일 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니. 애굽왕 느고가 하는 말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지금 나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갈그미스로 올라가는 중이다. 적어도 지금은 내가 하나님 편이다. 그러니 물러서라. 말씀에 기록된 것이거나 하나님의 선지자들로부터 나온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신학자들도 의견이 분분해요. 도대체 이방 나라 왕의 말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요시야가 이것을 분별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별하고 분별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도 묻지도 않았습니다. 기억하시지요? 어제 묵상 본문만 보더라도 율법책을 발견했을 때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여선지자 훌다에게 물었던 사건 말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요시야 왕이 묻지도 않습니다. 어느덧 요시야에게도 영적인 태만이 찾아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은혜 받았던 추억으로 절대 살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 충만받았던 기억으로도 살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응답받았던, 응답을 받았던 그날의 경험으로도 살 수 없습니다. 오늘 은혜 받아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오늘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지금 예수로 살아있어야 합니다. 오늘 살아갈 오늘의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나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레위기 육 장 십이 절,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번제는 아침과 저녁에 상번제로 드렸습니다. 아침은 서원과 결단의 의미로 드렸고요. 저녁은 사죄와 감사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저녁 번제를 드린 후에 다음날 아침 제사를 드릴 때까지 그 불을 제사장은 밤새도록 살려서 불을 살아있도록 해야 했습니다. 이 불이 꺼지면 제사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타락한 시기는 그때마다 제단에 불이 꺼진 시기였습니다. 불이 꺼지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레위기 육 장 십이 절을 다시 보십시오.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아침마다 나무를 계속 그 불 위에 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큐티가 나무고요, 기도가 나무고요, 예배가 나무고요. 그렇게 내 영이 내 심령이 살아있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영적으로 태만해지지 않고 예배 가운데 묵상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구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레위기 말씀을 그대로 옮겨온 것이 신약의 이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영적으로 태만했던 요시야가 하나님에게 물어보는 대신 한 행동을 보십시오. 이십이 절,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머깃도 골짜기 이르러 싸울 때에, 변장, 하파스, 속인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찾다, 수색하다, 궁리하다. 자기 뜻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철학대로, 자기 방법과 자기 방식대로 자기 길을 찾고 궁리한 것을 말합니다. 그 결과로 요시야가 너무 허무하게 화살에 맞아서 머깃도 전투에서 죽습니다.
요시야가 놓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하나님은 다 보십니다. 아십니다. 듣습니다. 해서 손해봐도 말씀대로 진실하면, 상황이 불리한데도 말씀을 따라가게 되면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시고 하나님이 우리 운명의 물꼬들을 바꾸어 가십니다. 열려야 할 것을 열어주시고 닫혀야 될 것들을 닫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질문입니다. 첫째, 요즘 예배나 말씀 묵상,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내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나의 영적인 태만은 주로 무엇에서 비롯됩니까? 세 번째, 나의 심령과 신앙과 영의 은혜의 불이 꺼지지 않기 위해 내가 지금 얹어야 할 나무는 무엇입니까?